네, 8번입니다. 아, 글의 제목을 찾아봐야겠네요. 이 글의 주제가 무엇인지 같이 한번 찾아보죠. The phrase "know yourself", 너 자신을 알라라고 하는 그런 문구는 was popular, 인기가 있었어요. Amongst, 네, among이랑 똑같아요. 뭐뭐 사이에서 ancient Greek philosophers, including Socrates and Plato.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면 소크라테스나 플라톤을 포함한 그리스의 철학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었어요. 너 자신을 알라. 그리고 has become 지금까지 되어 왔어요. One of the most famous pearls of wisdom. 그죠? 지혜의 진주, 가장 유명한, 가장 뭐 지혜에 관한 어떤 문구가 되어 왔습니다. Passed down 두 가지로 볼 수 있겠죠. 뭐 pass down이 이제 물려주다라는 이야기잖아. 그러면 물려주었다 아니면 물려주어진이라는 과거 분사냐. 네. Wisdom은 이렇게 밑으로 물려주어지죠. 그래서 역사를 통해서 우리한테 이렇게 물려진 그런 지혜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죠? Know yourself. 너 자신을 알라. This proverb, 이 속담은 may 일 수도 있어요. Sound simple, but 중요하죠. 그래서 간단하다. 너 자신을 알면 된다. 그런데 it brings up, 일으켜요. An interesting question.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Do you have a good understanding of yourself? 너는 너 자신에 대해서 네, 좋은 이해를 가지고 있니? 너는 너 자신을 잘 이해하고 있니? 네. 글의 제목, 즉 주제를 찾는 데 있어서 이런 의문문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너는 너 자신을 알라라고 하는데 너는 너 자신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니? 아, 글의 어조가 여기서 좀 바뀌어요. 잘 모른다는 느낌이 되겠죠. It is truly you who knows you the best가 됩니다. 이때 강조 구문이에요. That 대신에 이때 강조 구문이 뭐냐? 여기다 쓸게요. 뭐 it is 또는 was라는 말을 쓰고 A that B 해석 어떻게 해요? B 한 것은 A이다 이렇게 해석하거든요. 이거 의문문이니까 너 자신 너를 가장 잘 아는 것은 진정으로 너인가가 되겠죠. 다시 한 번 더 너 자신을 진정으로 네가 잘 모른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According to research findings 에 따르면 your coworkers are better, 그죠? Your coworkers are better at perceiving who you really are입니다. 요거는 여기서까지는 네, 간접 의문문이죠.
그래서 당신이 진정으로 누구인가를 인식하는 데 있어서 더 잘한다니까 너의 동료들이 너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인식하는 것을 더 잘한다. 더 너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라는 말이죠. 자, 그렇다는 이야기는 여기서는 자, 너 자신을 알라라는 글로 시작했어요. 근데 여기 중간에서 딱 어순이 그 말의 어떤 그 어조가 바뀌어요. 분위기가. 너 자신을 알라고 그랬는데 너는 정말 너 자신을 잘 아니? 너 자신에 대해서 잘 알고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진정으로 너이니? 실제로 보니까 누가 더 잘 알더라? 너의 coworkers가 더 잘 알더라. 즉 남들이 너에 대해서 더 잘 알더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런 글이었어요. 제일 마지막에 한 번 더 여기 주제가 하나니까 한 문단에 제일 마지막에 주제를 한 번 더 확인해 볼까요? Other people are able to more objectively judge another person's trait from a distance. 그죠? 다른 사람들이, 그죠, 할 수 있어요. 보다 객관적으로 judge, 판단할 수 있어요. 아, 다른 사람의 특징들을 from a distance, 멀리서부터 약간 거리를 두고. 똑같은 이야기죠. 남들이 다른 사람들이 더 잘 판단한다. 네. Who knows you best? 누가 당신을 가장 잘 아는가? 누구예요? 자기예요, 남이에요? 남들이죠. 답은 1번입니다. The power of positive remarks면 긍정적인 말들의 힘. Self-evaluation, 자기 자신을 평가하는 것. 그것은 중요한가? Do assessments improve learning? 그래서 평가가 또 시험이 학습을 향상시키는가? Co-workers, 여기가 이제 함정이죠. 이런 것들은 함정. 예. Driving force behind performance예요. 그래서 실적을 내는 거 뒤에 있는 우리 driving force니까 원동력이다, 동력이다, 힘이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것이 아니라 너의 co-workers가, 즉 다른 사람들이 너를 가장 잘 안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8번이었고요.